여기에 나오는 진짜 끌어당김의 법칙은 바로 좋은 느낌을 가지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좋은 느낌을 시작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즐거움을 주는 것을 바라보거나 생각하는 것이다. 둘째는 진동이 변화될 때까지 자신에게 말을 하는 것이다. 이제 살펴볼 셋째는 당장 진동을 변화시키는 활성화라는 것이다. 활성화는 진동을 가장 쉽고 빠르게 올리는 방법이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른 기술을 사용해야 할 수도 있다. 어떤 때는 첫 번째 방법이 통하고 어떤 때는 둘째나 셋째 방법이 부정적 감정에서 탈출하는 데 도움이 된다. 활성화는 한 가지 방법에 불과하다. 그렇지만 나에게는 대단히 폭발적인 방법이어서 평생 거의 매일 사용하고 있다. 활성화법을 배우는 것이 쉬운 이유 중 하나는 시동기어가 있다는 것이다. 여기서 당신은 자신 깊은 곳에서 나오는 느낌에 접한다. 그것이 일 초 내에 도달할 수 있는 감각으로 활성화하면 기어가 바뀌어 몸 전체가 훨씬 높은 주파수로 진동한다. 밸브가 열리고 겨우 한 가닥만 연결되어 있어 기능만 겨우 유지하게 하던 창조적 생명력이 이제 당신을 통해 넘쳐 흐르게 된다. 이제 당신은 내적 존재, 확장된 자아와 완전히 일치되고 뱃속의 바른 감각을 느낄 수 있다. 그래서 활성화가 매우 즐겁다. 당신은 감정을 통해 확실한 신체적 감각을 만들어 몸 안의 진동을 변화시키는 지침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전체 과정은 하나, 둘, 됐어 라는 순간적인 과정에 불과하다. 그러면 당신은 활성화된다. 충전될 때까지 우리는 일종의 방전된 배터리이므로 활성화하는 최선의 방법은 멋진 느낌으로 들어가도록 시동을 거는 행위를 하는 것임을 발견했다. 그래서 나는 케이블 대신 미소를 사용했다. 의미 있는 작은 미소는 뜨거운 빵 위에 녹는 버터와 같은 느낌이다. 그런 미소는 새끼 고양이들이 서로 뒤엉켜 놀거나 웃음이 재밌어서 웃는 아기를 볼 때 저절로 나온다. 가식적 웃음이 아니라 꼬마가 자기가 가장 아끼는 것을 당신에게 가져왔을 때 짓는 다정한 미소이다. 물론 밖으로 드러내는 미소이지만 내부에 풍부하고 사랑이 넘치는 느낌에서 오는 것이다. 그 느낌을 택하여 내부 깊숙한 곳에서 끌어낼 때 존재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미소를 느낄 수 있다.
이제 당신은 내가 온화한 내면의 미소라고 하는 것을 만난다. 이것은 산들바람이나 미세한 소용돌이처럼 느껴지는 포근하고 사랑스러운 감각이다. 여기저기서 작은 전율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일단 상황에서 초점을 옮겨 밸브가 열리게 하는 일을 시작했다면 이제 원하는 것을 생각하며 흥분할 준비가 된 것이다. 초점의 변화는 이런 것이다. 현재 즐겁지 않은 것에서 즐거운 원함으로 옮긴다. 처음 단계에서 마스터해야 할 일은 원하는 것에 대한 즐거운 느낌을 끌어모으는 일이다. 그거면 된다. 원하는 것에 집중하는 시간에 이십 퍼센트 정도 밸브가 열리게 했다면 축하한다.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 머지않아 모든 시간에 진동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천천히 조금씩 그 상황을 만들어냈던 커다란 에너지 덩어리가 사라지고 근원 에너지 진동을 내보내는 밸브가 열릴 것이다. 그리고 이내 높은 주파수 대 보통 주파수가 오십 대 오십으로 진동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 상황에서 나오는 진동과 즐거운 것에서 나오는 진동이 오십 대 오십이 된다. 이제 당신의 삶을 통제하기 시작한다. 당신이 원하던 변화가 여기저기서 쏟아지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즐거움은 부정적인 에너지에서 벗어났음을 아는 순간 변하던 에너지가 다가왔을 때 이루어진다. 이제 당신은 육십 대 사십의 비율로 도약한다. 그러다가 마침내 칠십오 대 이십오, 팔십오 대 십오로 올라간다. 이 시점에 이르면 새로운 사건, 새로운 사람, 새로운 환경이 하나씩 마법처럼 당신의 삶에 쏟아져 그토록 원하던 새로운 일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하게 된다. 이젠 좋은 느낌이 저절로 느껴진다. 우리가 하루 종일 경험하는 일은 세 가지의 상태밖에 없다. 그날, 그 순간, 그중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 조금 더 의식할 수 있으면 진동을 바꾸는 데 큰 도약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피해자 상태. 이것은 아, 그들이 나에게 또 이런 일을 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라는 마음 상태이다. 여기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부정적인 감정 속을 맴돌면서 이전과 같은 것을 끝없이 끌어들인다. 보통 상태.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상태를 말한다. 그 무엇에도 에너지를 흘려보내지 않기에 어떤 것도 끌어당기지 않는다. 보통 상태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잘못 흘려보낸 에너지의 결과 속에서 산다.
같은 것끼리 끌어당긴다는 사실을 기억하는가? 매우 불쾌한 상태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이 상태에서 머문다. 고조된 상태. 당신은 고조되어 있다. 당신의 높은 주파수가 다른 사람의 부정적 진동을 끌어들이지 않는다. 당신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으며 확정된 자아와 일치되는 진동을 하여 최고의 안정과 편안함 속에서 긍정적 에너지를 흘려보내고 긍정적인 일을 끌어들인다. 우리의 목표는 가능한 한 최대한 자주 그리고 오래 고조된 상태에 머무는 것이다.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는 감사라는 높고 높은 에너지에 주목한다. 감사의 진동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깊고 중요한 주파수로 존재하는 우주적 사랑에 가장 가깝기 때문이다. 감사할 때 우리는 우리의 근원 에너지 혹은 하나님 에너지 등 뭐라 불러도 상관없지만 그런 에너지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다. 감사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 느낌으로 곧장 들어갈 수도 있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일 분간 감사의 강렬한 에너지를 흘려보내는 것이 피해자나 보통 상태에서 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낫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다. 감사를 생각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것은 효과가 없다. 생각은 밖에 있고 느낌은 안에 있다. 감사하기로 결심한다고 해서 감사가 되는 것은 아니다. 당신의 존재 깊은 곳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분명한 감정의 흐름이 있어야 한다. 그렇다고 죽을 뻔한 사고를 당했지만 구조대에 구조되어야 그런 깊은 감사를 느낄 수 있다는 말은 아니다. 실제로 감사를 흘려보내는 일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원한다면 도로 표지판을 향해서도 강렬한 감사를 흘려보낼 수 있다. 나는 그렇게 해서 늘 그 상태를 유지한다.